92년, 30년 전입니다. 4월 29, 4.29 폭동이 있었습니다. 제가 찍은 사진인데 Pulitzer Prize 받은 사진입니다. LAPD가 한인타운을 버렸어요. 1999년도에 제가 두 번째 퓰리처상을 받게 됩니다. 클린턴 대통령 그 당시 곤욕스러운 장면들이 많았죠. 미국 사람보다도 더 영어를 잘해야 되고, 미국 사람보다도 미국 문화와 역사를 더 잘 알아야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자연의 건강을 전하는 우메켄 제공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강형원 기자입니다. 오늘 저는 제가 전기도 안 들어왔던 시골에서 태어나서 중학교 때 미국으로 이민와 미 주류 언론에서만 30년 넘게 한국 사람으로서 정체성을 갖고 살아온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커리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미국 이민 온 지 10년 만에 전국에서 단 한 명 뽑는 로스앤젤레스 타임스 인턴십에 합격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미국에서 전국지로서 가장 큰 신문 중에 하나인 로스앤젤레스 타임스는 하루에 100만 부 이상을 찍는 신문이었습니다. 거기에는 1,100명의 편집국 직원들이 날마다 일했는데, 거기서 한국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한국말을 제대로 하는 기자는 저 한 사람이었습니다. 92년, 30년 전입니다. 4월 29, 4.29 폭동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특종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아시다시피 데스크에 있는 에디터들조차도 한인타운이 어디 있는지 모르고 또 이 말이 안 통하니까 그동안 취재를 잘못했기 때문에 현장에 뛰는 제가 직접 취재해서 에디터들한테 이런 일이 있다라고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LA 폭동으로 제가 첫 번째 퓰리처상을 1993년도에 한국 사람으로서는 처음으로 제가 그때 받았었고요. 제가 찍은 사진인데 Pulitzer Prize 받은 사진입니다. LAPD가 한인타운을 버렸어요. 첫 3일 동안. 그 당시 밀려오는 폭도들한테 총을 쏘고 있는 한인 업주입니다. LA 폭동은 텔레비전 방송으로 생중계했습니다. 그 생중계하는 게 오히려 이 폭도들이 길거리로 나와서 경찰이 없는 것이 보이니까 물건들을 더 많이 훔쳐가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에서 뉴스의 정의는 기자 옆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직접 목격한 내용이 가장 중요하고 신뢰할 수 있는 뉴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 로스앤젤레스 타임스에서 10년을 일하고 워싱턴 DC로부터 스카우트 제안을 받고 제가 워싱턴으로 25년 전에 LA를 떠났습니다.
저를 스카우트해간 AP통신은 미국에서 가장 큰 언론사인 Associated Press라고 미국에 있는 그 당시에는 2,700개의 신문사들이 멤버로 운영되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또 광고를 받지 않는 언론사이기 때문에 어떤 뉴스나 주제에서 객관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통신 bureau 중에서 가장 큰 bureau가 워싱턴에 있습니다. 그 워싱턴의 photo department staff를 책임 맡고 제가 매니저로 AP로 갔습니다. 1998년도에 워싱턴에서는 클린턴 루인스키 스캔들이 있었습니다. 그 우리 AP통신에서 다른 어떤 언론사보다도 클린턴 루인스키 스캔들을 취재를 잘해서 1999년도에 제가 두 번째 퓰리처상을 받게 됩니다. 클린턴 루인스키 스캔들 취재를 제가 직접 사진 골라서 통신에 올렸고 매일매일 클린턴 대통령 그 당시 곤욕스러운 장면들이 많았죠. 네. 그때 제가 받은 퓰리처상입니다. 저기. 저도 많이 젊었죠. 네, 네. 펜타곤입니다. 미국에서 복도가 제일 긴 건물. 이 펜타곤의 다섯 쪽에 한쪽이 비행기가 이렇게 공습돼가지고 파괴된 게 그게 9.11입니다. 2001년도 9.11 이 사건은 제가 봐서는 미국을 바꾼 사건이었습니다. 워싱턴이 before 9/11하고 after 9/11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요. 9.11을 겪으면서 워싱턴에 저희 기자들이 출입하고 접근하는 그런 모든 방식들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비행기 탈 때 그걸 피부로 느끼실 거예요. 이제는 항상 2시간 전에 비행기를 타야 되고 검열이 엄청 엄격해지지 않았습니까? 그게 다 9.11 이후에입니다. 그래서 그 9.11을 제가 현장에서 이렇게 기록할 수 있었다는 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특종을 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AP통신에 있다가 2000년도에 백악관에 와서 일해달라는 요청을 받고 백악관에 갔을 때 저는 백악관의 직원으로 일하면서 이 세계를 관리하는 inner workings를 경험한 후에 2001년도에 로이터 통신에서 잡 오퍼를 받고 로이터 통신에 갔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전 세계에서 기자가 제일 많은 언론사입니다. 예. 로이터 통신에서 저는 백악관 취재를 했고 에어포스 원을 타고 대통령도 같이 동행 취재하면서 지난 2019년까지 이 North America News 취재를 제가 지휘했습니다. 백악관 일할 때 대통령하고 그 후에 부시 대통령, 그 당시에 살아있던 대통령들이 한자리에 다 모인 사진을 제가 그때 취재한 건데요. 지금은 여기 사진에서 부시 대통령, 시니어 부시 대통령 부부, 레이디 버드, 제럴드 포드, 베티 포드 다 돌아가셨습니다. 그 역사는 계속 흐르기 때문에 이 사진으로 기록해 놓지 않으면 역사에 남지 않는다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워싱턴에서 제일 위험한 구역은 사진 찍는 포토 저널리스트하고 정치인 사이에 있는 공간입니다. 오바마 대통령. 이분은 아주 말을 잘 듣습니다. 본인이 말을 조금 하고 많이 듣고. 그래서 정치인 중에 성공할 때는 말을 조금 하는 거예요. 예, 말 실수 많이 하니까. 제 byline 밑에는 항상 형원강이라고 한글 이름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것이 신문에 나갔을 때 딴 데 있는 한국계들이 저한테 문자나 이메일을 보내옵니다. 자랑스럽다고. 왜냐? 제가 자랐을 때 70년대, 80년대 미국 미디어에 한국 이름들이 나오지 않았어요. 한국 얼굴도 안 나오고 요즘 같이 한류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미국에서 자라는 우리 세대들은 우리 한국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게 너무 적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최소한 제 byline으로라도 한국계들이 보고서 오, 한국 사람이 저런데 일하네, 그것을 느끼게끔 하기 위해서 제가 이름을 안 바꾸고 미국 이름을 안 쓰고 한국 이름을 지금까지 쓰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제가 이 대학교 시절 때 모습인데요. 예, 어려서부터 저는 호기심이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그 당시에는 국민학교라고 했는데 저희 집에는 라디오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저 어렸을 때. 근데 그 목침만한 라디오에서 뉴스가 나오고 음악이 나오는 게 저는 참 신기했어요. 어려서. 그래서 제가 집에 있는 screwdriver 연장 가지고 그 라디오를 분해를 했어요. 도대체 뭐가 들어있나. 그리고 아버지 오시기 전에 다시 또 조립해서 놔뒀어요. 예, 지금 생각해 보면은 저희 아버님께서 저한테 야단하실 수도 있었는데 고장난 라디오를 보시고도 아버지는 저한테 야단하지 않으셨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아버지께서는 평생 손에서 책을 놓지 않고 무엇이든지 공부를 하시는 분이었는데 또 저한테도 어떤 것이든지 학습을 할 기회를 줬습니다. 그렇지만 결정과 결론을 항상 저한테 내리게 하셨습니다. 제가 13살 때 처음 미국 도착해서 이 로스앤젤레스에 왔는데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Berendo Junior High School 저 다녔습니다. 거기서 미국 공부를 시작했는데 8학년 때 생각하는 바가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제대로 제대로 대접을 받고 살려면 영어를 미국 사람보다 더 잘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미국에서는 대통령도 말 잘하고 조리 있게 논리적으로 말 잘하는 분이 대통령이 됩니다. 그래서 이 미국에서 영어를 잘한다는 것은 미국 사람들의 가치관을 알고 또 실천하면서 또 미국 매너가 몸에 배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가 어떻게 했냐. 70년대 당시에 한국타운에서 이 로스앤젤레스 코리아타운에서 살 때는 저희 현실은 주변에 영어 잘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학교에 가면 학생들은 Spanish를 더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14살 때 LA Unified School District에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해서 "May I be part of the PWT program?" 하고 여쭸어요. 그랬더니 그게 뭐냐? PWT는 Permit with Transportation이라고 inner city에 있는 학생들을 백인 지역으로 버스로 데리고 가는 busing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버스를 타고 가는 프로그램에 1년 기다려서 갔는데 여기 inner city에서는 1년에 스쿨버스를 타는 기회가 한두 번 있습니다. Field trip 갈 때, 소풍 갈 때. 근데 저는 백인 동네 valley로 날마다 1시간씩 버스를 타고 가고 또 올 때는 또 버스 타고 1시간 오고 날마다 field trip 가는 것처럼 저는 너무나 행복했었습니다. 숙제는 버스에서 하고 집에 오면은 자전거 타고 놀고 사람들이 자전거가 조금만 고장 나도 버리더라고요, 여기는. 그래서 저는 어려서부터 손재주가 좋으니까 남이 버린 자전거를 주워다 고쳐서 탔습니다. 예, 그래서 고등학교 가서는 아예 자전거 점포에 가서 자전거 수리하면서 파트타임으로 제가 용돈을 벌었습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자전거를 고칠 때는 저는 힘든지 모르고 열심히 일했고, 그때부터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저는 평생 안 쉬고 일을 했습니다. 고등학교 10학년 때는 학교에서 학생회 간부로도 출마를 해본 적이 있는데, 물론 당선되었고요. 그때 제가 1200명 앞에서 평생 처음으로 public speech를 해봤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그날 제가 단상에 올라가서 무슨 말을 하고 내려왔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얼마나 긴장했던지. 아무튼 저는 그 학생회에서 학생회 간부로 일하면서 우리 학교는 이제 그 당시에 Bishop Amat이라고 Catholic school이었는데 이 모든 학생 행사를 준비하다 보니 미국 사람들의 사고방식 또 미국 사람들의 생활 그런 것을 제가 많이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또 저희 집에서는 저희 아버님하고 저희 큰형님이 패밀리 주유소를 운영하고 계셨는데 저는 틈틈이 또 주유소 가서 자동차 고치는 것도 배우고 또 손님들하고 날마다 대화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손님들하고 대화할 때 이제 people skill을 제가 길렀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 가서나 누구하고나 제가 대화를 할 수 있는 그 능력이 그런 데서 제가 트레이닝이 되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저는 좋아하는 일은 힘든지 모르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도 제가 일주일에 칼럼을 2개씩 집필하고 있습니다. 한글로 영어로. Visual History of Korea 라는 칼럼을 제가 집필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사진으로 한국 문화와 역사의 첫인상을 주고, 글로써 설명을 하고 그 역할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제가 2년째 하다 보니까 Random House Korea라고 세계에서 제일 큰 출판사의 한국 법인이 책으로 발행하고 싶다고 해서 이번 주 9월 20일 날 제 Visual History of Korea, 사진으로 보는 우리 문화유산 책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꼭 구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세대들이 우리 가고 난 후에 21세기의 한국 문화가 어땠었겠구나라고 짚어볼 수 있는 그 자료로, 그 콘텐츠로 우리가 미국에 살고 있지만 Korean American으로서 새로운 정체성을 건강하게 갖기 위해서는 우리가 온 뿌리에 대한 자긍심, 거기에 그 Korean identity가 확고했을 때 그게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요. 또 저는 어려서 저희 아버지께서 저한테 주신 명심보감 책에서 군자는 대로를 걷는다라는 문구를 제가 읽었는데, 그래서 저 어렸을 때 그 책을 읽고 나서 골목길로 안 가고 큰 길로만 많이 다닌 <laughs> 생각도 납니다. 예. 제가 미국에 와서 기왕에 여기 와서 사는 마당에 여기서 성공하려면 미국 주류 사회에서 미국 사람보다도 더 영어를 잘해야 되고 미국 사람보다도 미국 문화와 역사를 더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씩 미국 사람들 만나면 저보고 "You speak pretty good English" 그렇게 얘기해요, 저한테. 저는 그게 칭찬으로 들리지 않고 그때 저는 돌아서서 "You too" 라고 얘기해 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프로그램은 자연의 건강을 전하는 우메켄 제공이었습니다.